<laughs> 할 수 있으면 해보세요.
아이디 멋있네요.
맞습니다.
예, 루이스요. 하지만 이걸 살아가는 게 나라는 남자. 이걸 살아가는 게 나라는 남자. 예, 둘 다 위에 있네요.
네.
예, 둘 다 닦아도 되나, 이거?
둘 다 옥상이야?
예. 나 혼자 둘 다 닦아도 되나?
<laughs> 할 수 있으면 해보세요.
아이디 멋있네요. 예, 바깥에 있어요.
네, 확인요.
저를 째고 있네요. 아주 귀여워.
들어왔습니다. 제가 킬 먹여드린 겁니다.
혼자 다 했는데, 지금.
왜 그 친구가 갑자기 들어왔겠습니까?
저를 잡고 싶어서요.
<laughs> 그쪽이 얼마나 만만하게 보이셨으면. 아유. 여기 엠포 있네요.
어디요?
알아서 찾아보세요. 그 방 안에 들어가세요.
아니, 미쳤나, 진짜?
<laughs> 미쳤나 진짜? 건너갑니다.
아, 뭐, 일일이 하나씩 보고 가세요. 저 쫄따구세요?
쫄따구를 따라오라 이 말이죠.
아, 저걸 쏜다고?
네.
와, 와, 와! 이동에 있는 친구 무빙이 심상치가 않아요.
네.
아이고, 아우, 쟤 내 니값 했다, 내가. 에임 레이저. 와.
두 명입니다.
이 방에 두 명인가요?
한 명은, 한 명밖에 그 방에 안 들어갔습니다. 한 명 1층 같은.
킹가 사이가고요. 자기장 와요. 빨리 정리해야 돼요, 저희.
아, 뭐야, 이게 아직 여기 계단에 있네?
아,
와.
미치겠네, 미치겠어.
여기 숨어있다고 지 친구는 안 살리고? 아직 계단에 숨어있습니다.
아, 뭐, 기절하기만 해. 아니, 나는 입으로라도 배그하지. 입으로도 배그를 못하는 사람이?
아, 한 명씩 플레이 한번 잘 보겠습니다.
네, 뭐, 감동하지 마세요.
<laughs> 아니, 절대 안 하고요.
네, <laughs> 감동하지 마세요.
절대 안 합니다.
떨어지는 거 없습니다. 강자 안 해요.
<laughs> 절대 안 합니다.
닦인다는 건 어떤 기분일까?
곧 느끼실걸요?
아, 쏠걸, 그냥.
야, 한 명 더 있습니다.
아, 쏠걸.
둘 다 이 집에 있습니다.
알아요.
창고로 가는 게 좋을까요?
아니요.
여기 있는 게 좋을까요, 그러면은?
뒤로 빠져서 해안가 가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
해안가에 연못 펴지지 않나요?
이쪽으로 가는 게, 해안가 죽었습니다. 두 명 다.
덕분에 많이 돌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저기 둘 있네요, 둘. 저기 둘.
네.
자, 나는 두 명을 제가, 위치를 몰라요.
한 명만 찾아, 한 명만 잡아.
예, 한 명, 한 명 차리, 한 명을.
네.
와!
오른쪽 집이 이겼고요. 안 쏘는 게 좋습니다.
아니, 어차피 이 친구 발소리 들어서 괜찮지 않을까요? 이 새끼!
한 명은 이쪽에 있습니다. 1번 핑이요.
예.
하나 더 있습니다. 정면,
너무 잘하죠? 지금 너무 잘하죠?
네.
넉넉히 보고 있죠, 지금 베놈?
아니요. <laughs> 너무 뻔했죠. 그리고 반응 상당히 늦어서
반응 훨씬 빨라져. 너무 빨라져.
거의 극혐 수준이었고요.
3초 정도 빨랐죠? 어, what the fuck?
아까 1번 핑이 오른쪽으로 돌아왔습니다.
얘네 나왔나요?
아, 오른쪽에 보이시죠?
1번 핑, 저기, 이런 집 봤어요, 봤어요?
네. 네. 수류탄 없습니까?
네, 없어요. 얘네만 잡으면
오른쪽 끝났고요. 집이 두 명 끝입니다. 오른쪽 담벼락과 이 자리가 별로 안 좋아 보입니다. 왼쪽 그냥 녹이셔야 돼요. 네, 이겼고요. 아, 네, 가만히 있어도 이깁니다.
Nice! GG!